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 그들에 대한 일, 이 절은 인사고 이제 삼, 사 절에 대해서 아, 무엇보다도 그들의 믿음과 아, 또 사랑과 아, 수고가 있는 거에 대해서 아, 인내 가운데 수고가 있는 거에 대해서 아, 이 이제 감사하는. 근데 데살로니가 전서의 믿음, 사랑, 소망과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아, 그 차이는 뭐냐면 더욱더 아, 믿음과 사랑이 더욱더 그들의 삶 가운데 자라가고 이렇게 풍성하게 된 거에 대한 그 감사가 아, 이 데살로니가 이제 후서에서 등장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그럼 어떻게 이게 풍성했냐 보니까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보면은 바울이 기도했거든요. 더 풍성해지기를. 그러니까 그 기도의 응답으로서 바울이 이제 기뻐하는 거고, 그리고 그 말, 그 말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만큼 은혜를 사모하고 신앙이 자라갔다는 거죠. 그것도 환난과 핍박 가운데, 박해와 삼, 사 절의 환난 중에서도 신앙이 자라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어려운 환경이 신앙이 자라가는데 이게 뭐 저해된다, 방해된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신앙생활하는데 방해가 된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이 자라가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이 소망 가운데 인내, 이 모든 것들이 도태되거나 멈추거나 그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은 밖에 계시는 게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계시고 또 함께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어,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살아계시고 성령님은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신앙이 떨어지고 심지어는 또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고 또 우리가 잘 만나지 못한다고 해서 신앙이 떨어져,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과 사랑과 이 소망의 그런 삶은 더욱더 자라갈 수밖에 없고 풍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을 비춰봐야지, 여러 환경에 따라서 내 신앙이 막 이렇게 어? 좌지우지되는 그런 모습들은 그건 내 안에 계시는 그 성령님에 따라서 살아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제 교훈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이 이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지금 뭐냐면 그건 사 절과 연관이죠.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그러니까 소망 가운데 인내하니까 그게 견디는 거 아니겠어요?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하면서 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환난과 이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을 살아가는 그 일련의 그 모든 것들은 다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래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어떻게 우리가 정말 이렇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나타나는 것이 앞에서는 은혜 때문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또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표래요. 표라는 얘기는 표시, 증거라는 거예요. 예? 증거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그런 어려움 가운데 그렇게 믿음의 그런 역사를 나타내고 사랑에 정말 수고를 나타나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공의의 표시고 증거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하냐면은 이 여기 보면은 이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뭐와 연관되냐면 영광과 연관이 돼요. 어디 이제 뒤에 우리 십이 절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고난 속에서 우리들이 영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정말 훗날 정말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데 그것에 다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공의가 이 땅뿐만이 아니라 훗날에 영광에 참여하는 거기에도 다 이제 뭐냐면 포함되는 공의예요. 그래서 우리 좀 더 이제 이 말을 우리들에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지금 하늘의 영광을 받을 사람인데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영광도 받으면 그게 뭐냐는 거예요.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아야, 믿음 가운데 고난을 받아야 훗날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것이 공의롭지 않냐 이게. 그게 저울추가 맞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저울에 맞는 거지. 아, 이 땅에서 영광도 받고, 어? 이 땅에서 영광이라는 당연히 뭐겠어요? 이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서부터 시작해서 이 세상에 성공하고 잘나가고 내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어, 이 땅에서 막 그 누리는 그런 것도 다 받고 하늘나라에서도 그거 받으면 그게 뭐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고난이, 이 환난과 이 핍박이 우리로 하여금 훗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에 동참하기에 합당하게 하는 하나의 뭐예요? 과정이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과정이고 그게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가 고난이래요. 여기 나오는 박해와 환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이제 빌립보서에서 일 장 삼십 절 이하에도 이십구 절 이하에도 보면 알겠습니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고난도 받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은혜가 두 가지가 나와요. 구원뿐만이 아니라 고난도 받는 것도 은혜래요. 그걸 우리들이 잘 생각해야 돼요. 오늘 여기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일 장에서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얘기하면서 지금 뭐냐면 박해와 환난이 받는 것이 장차올 영광과 딱 비교해 볼 때 이 고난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의 증거라고 지금 바울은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걸 한쪽 귀로 듣고 흘려버리지 않아야 돼요. 이것이 내 마음에 딱 이렇게 잘 박힌 못처럼 딱 새겨져야 돼요. 마음 심비에. 그래서 우리가 환난과 이런 박해 속에서 내가 우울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어떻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들이 나아갈 때 우리는 그만큼 어떻게 돼요? 하늘나라의 영광에 참여하는 데 합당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 그, 그 생각을 저나 여러분들이 항상 잊으면 안 돼요. 고난을 당하면 막 싫죠.
막 힘들죠. 막 원망과 짜증과 막 나도 막, 막 그냥 막 하고 싶어하는 생각이 옛사람의 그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은혜를 아는 자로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막 원망, 불평이 막 나오면 무슨 생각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장차 올 영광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것을 달게 받아야지. 이 생각을 의도적으로 자꾸 하셔야 돼요. 자꾸 하셔야 돼요. 힘들 때마다 아유 하나님 나 이거 언제 끝나요? 나 빨리 하늘나라에 갈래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 내가 여기서 내가 어떻게 정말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경험하고 보여줄 수 있는지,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달라고, 믿음을 더해달라고 이 기도로 자꾸 무장하셔야 돼요. 그래서 바울처럼 현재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하는 로마서 팔 장의 그 표현의 그 고백이 그냥 그냥 나오는 고백이 아니라 우리들의 정말 내 영혼 깊숙하면서 진심으로 나오는 그 고백. 어? 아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없다 딱 그러면서 사망이냐 뭐 하면서 막 하잖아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라고 그 하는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그래서 바울이 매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혔어도 어떻게 돼요? 찬송과 기도를 올리는 저와 여러분들, 그런 성령 충만이 우리들의 삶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우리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고난을 당하는 이것이, 박해와 환난을 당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래요. 이거는 뭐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은 뭐 두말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특별히 뭐라 하냐면 그렇게 해야 너희로 하여금 이렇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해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된대요. 여러분, 이 합당하다는 단어는 우리 할렐루야, 뭐 마라나타 이런 단어처럼 꼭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 악시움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된다 했어요. 왜요? 성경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이 여기서도 똑같아요. 이 합당하는 단어가 이 성경에서 또 이렇게도 번역을 해요. 가치가 있게, 예, 가치가 있다고 지금 뭐냐면 이렇게 보는 걸 갖다가 또한 이 합당하다는 단어예요. 그럼 무슨 가치가 있고 무, 무엇에 합당하냐면 천국을 소유하기에 합당한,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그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얘기예요. 그 말은 정말 뭐더라도 그게 그건 아주 적절하다는 거예요. 우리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이렇게 어떤 이 대통령을 비롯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어, 국무위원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딱 보면 뭐냐면, 아, 저 사람은 그 자리에 합당해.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아, 저 사람은 정말 맞아.
저 사람은 정말 그 직에 어울리는 사람이야. 우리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훗날 주님의 나라, 영광스러운 그 나라에 딱 동참했을 때 지금 누가 보더라도, 심지어 대적자들이 보더라도 어떻게 저 사람이 저기 갈 수 있어요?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맞아. 저 사람은 저기에 앉아. 저기에 가는 게 합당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다고? 맞아. 저 사람은 보좌 우편에 앉기에 합당한 사람이야. 그 단어라고요. 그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거죠. 우리 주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다. 그러면 되면 빛이 되라가 아니잖아요. 성경은요. 이미 선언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 자체가 빛이고 우리가 존재 자체가 소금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딱 보면 맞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딱 누가 뭐래도 그리스도인이야. 그, 그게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 이름에 걸맞는, 그에 정말 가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여기에 보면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공의가 저와 여러분들을 합당한 자로 빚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빚어가는 그런 과정이 뭐냐면 고난이에요. 이게 풀무불이라고도 말하는 거죠. 풀무불이 있어야 찌끼가 제거되지 옛사람 정과 욕심이 제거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들이 여기 합당하이란 단어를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이 합당한 자 여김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요? 삼 절 사 절처럼 어떻게 돼요? 믿음이 더욱 자라가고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더 풍성해야 되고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오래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는 그 자체가 우리가 어떻게 돼요? 빚어가서 합당한 자로 정금같이 되어 나온다는 것을 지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가는 데 있어서 가장 다른 도구가 없어요. 고난을 통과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고난이 기본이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님의 공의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 그게 아니라 영광에 동참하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만큼 교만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만큼 이기적이고 정과 욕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없애기 위해서라도 고난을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하나님 어려워요, 없애주세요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내 자신을 보는 거예요. 나는 이런 가운데서 나는 합당한 자로 지금 자라가고 있는가? 빚어가고 있는가? 코로나십구 통해서 내 신앙이 더욱더 자라가는가? 그게 우리들의 기본이 돼야 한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의 공의의 입장에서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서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날에 들어가려면, 그 나라의 영광에 동참하려면 고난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그 개념을 기본적으로 가져야 됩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이 공의 가운데서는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을 갚으시고, 그죠? 너희를 환난하는 자 환난을 갚으시고, 그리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또한 공의래요. 훗날의 백보좌 심판의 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공의는 여전한 거죠. 그래서 앞에서는 아까 은혜라고 그랬어요. 은혜가 있어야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는 거고, 그 은혜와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가 있으시잖아요. 은혜와 함께 공의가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쉬운 얘기가 그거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쫓아내요. 그게 공의예요. 그래서 화염검으로 지켜요. 그래서 생명나무 과실을 못 먹게 해요. 딱 지켜요. 공의로 쫓아내고 딱 지켜요. 근데 단지 거기에 공의만 있어요? 아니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영벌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영원히 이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에 뭐예요? 공의 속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거든요. 네, 십자가에 하나님의 공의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 뭐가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같이 있는 거잖아요. 분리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 속에는 항상 또 공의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적당하게, 예, 아주 적정하게 우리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적당하게, 막 무차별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속에서도 아주 하나님의 그러한 아주 그 질서가 있는 그게 그게 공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성품이 아주 그냥 조화롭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사랑이 있는 곳에 공의가 있고 공의가 있는 곳에 사랑이 항상 있어요. 근데 사람은 그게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막 이렇게 뭐 가정에서 엄마는 사랑의 역할을 해야 되고 아빠는 공의의 역할을, 그런 거 없어요. 다 아빠나 엄마나 사랑과 공의가, 사랑과 공의가 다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역할을 분담, 그거는 그냥 말 쉽게 하는 얘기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이 나는 그냥 공의로운 아빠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게 성품이 균등하게 나타나야 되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날마다 공의 앞에 우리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주님 품에 안기는, 예, 그 모습이 우리들에게 뭐야? 함께 동일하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부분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동일하게 생각하는 이제 저와 여러분 되는 거죠. 그래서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고, 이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러면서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성도와 함께 나타나신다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되면 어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여러분 왕이 임하는데 수행원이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 수행원이 뭐냐면 천사고, 그 천사에 대해서 히브리서 일 장 같은 데서는 불꽃이라고 거기서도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시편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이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임할 때 주님만 혼자서 이렇게 달랑 오시지 않잖아요. 그죠? 수행원들이 따라와야죠. 당연히 이건 당연히 경호원격인 이 천사들이 옆에서 지금 같이 호위하면서 지금 임하는 거죠. 나타나실 때, 이 나타나는 것도 은밀한 게 아니에요. 이때는 막 밝히 이제 이거는 뭐 악인과 선인 뭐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다 모든 자 앞에서 밝히 나타나실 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팔 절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이 또한 동시에 어떻게 돼요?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 이 복종한다는 단어가 이 듣다라는 단어예요. 듣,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않는 자. 듣지 않으니까 복종 안 하죠. 순종 안 하죠. 믿지 않죠. 그러니까 이 기본적으로 모르고 복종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아예 무시하고 거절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아예 거절하고 이렇게 무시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당연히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 오 절 얘기한 다음에 지금 뭐예요? 언제 이런 공의로운 심판이 임하냐? 주님이 재림할 때. 그렇게 돼 있죠. 누가 심판을 받느냐? 지금 뭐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 그 처벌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이렇게 나오면 뭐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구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우리 예수님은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런 표현으로 썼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영광의 자리에서 떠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서 동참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지금 뭐냐면 구 절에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당연하죠. 이제 주님 오시니까 영광을 받겠죠. 우리 데살로니가전서에서는 먼저 잠자는 자들이 부활해서 영광을 돌릴 것이고, 살아있는 자들은 그들 다음으로 우리가 썩지 않는 부활의 몸으로 바뀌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겠죠. 그러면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여기서 좀 더 우리가 보강을 좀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어떻게 오시는가, 이제 언제 이렇게 주님이 오시는가 그 부분을 좀 더 우리 칠 절 하반절을 좀 잠깐 보도록 할게요. 그때 주님이 첫 번째는 뭐냐면 몸소 오신다는 거예요. 이제는 뭐 천사를 보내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친히 강림하신다는 게 우리 기본적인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눈에 보이게 임한다는 거예요. 거기 나오는 것처럼 아주 그냥 낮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여기 보시면 눈에 보이게 나타나요. 뭐 유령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 정말 주님 부활했을 때 제자들이 눈으로 봤던 것처럼 신령한 자들만 본 게 아니라 다 봤잖아요. 그런 것처럼 눈으로 딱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과, 그리고 초림과 달리 이 재림은 뭐냐면 영광 중에 오신다는 거예요. 백일하에 다 드러나서, 그래서 찌른 자도 볼 것이요 이렇게 할 정도로 지금 뭐냐면 아주 초림과 달리 영광스럽게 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한 여기 나오는 것처럼 네 번째는 불꽃 가운데 불꽃 중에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이 불꽃이 거룩한 또 영광스러운 불꽃도 되지만 이 무서운 이제 하나님의 죄를 소멸하는 심판의 그 불꽃도 되겠죠. 자, 그러면서 또 오실 때 여기 나오는 것처럼 성도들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전서에서는 여기서는 천사들과 함께, 예, 이제 임한다는 그 특징이 저기 뭐냐면 이 강림의 특징으로 성경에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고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거기서 움츠리고 막 원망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만 한다. 자, 그러면서 십일 절 십이 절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요. 두 가지를 기도해요. 우리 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예요. 첫 번째 기도 같이 한번 십일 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일들이 뭐예요? 계속 이루어지도록 지금 바울이 첫 번째 기도해요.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어요. 거기 기본적으로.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모든 선을 행한, 여기 보면 선을 기뻐함과, 여기 이제 모든 선을 기뻐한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다 선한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모든 뜻이 다 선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뜻을 갖다가 다 기뻐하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믿음의 역사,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을, 그게 다 믿음의 역사잖아요. 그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빚어갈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 이루도록, 결국 믿음, 사랑, 소망을 계속하도록 지금 뭐냐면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결과 우리 뭐냐면 십이 절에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다시 은혜가 등장해요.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 결과 영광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도록 하게 하는 것이, 그 영광에 동참하는 은혜를 덧입는 것이 바울의 그들을 향한 기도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끝까지 주님 뵙는 그날까지 우리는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합당한 자로, 그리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이 바울의 기도예요. 오늘 우리가 많은 기도들이 있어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걸 놓고 기도도 해요. 오늘 나의 아픔을 놓고 기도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기도 가운데, 고통의 기도 가운데 무슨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이걸 통해 내가 합당히 빚어지기를 원해요. 합당히 빚어진 이 기회를 내가 사기를 원해요. 뿐만 아니라 이런 가운데서도 내 삶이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삶이 되기 원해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내가 영광 가운데 동참하는 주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갖고 나온 기도 제목과 함께 십일 절 십이 절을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영광 가운데 강림하실 때 기쁨으로 동참하는 우리 모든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떠날 자들처럼 하나님을 모르거나 하나님의 복음을 듣기를 거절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영광 가운데 임할 때 기쁨으로 임할 수 있도록 오늘 당하는 환난, 오늘 당하는 이 고통, 오늘 당하는 여러 가지 힘든 이런 환경과 삶, 아버지 하나님, 이런 것들을 달게 받는 우리 모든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이걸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합당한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빚어갈 수 있는 기회로, 오히려 더욱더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기회로 삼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